내 아버지 거 찾아 쓰지 못해서 죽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살기 위해서 발버둥 치지 말고 거짓 자를 죽이세요. 죽으면 죽으리라. 아멘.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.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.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통치하신다. 그 의식을 가질 때 놀라운 일은 여러분이 일 초를 그렇게 생각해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것이 더 길어지고 여러분이 어려운 일이 생기더라도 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이 뭐가 느껴지는 거예요. 그리스도 안에, 그리스도 안에 everything이에요. 그리스도 밖에서는 nothing입니다. 두렵지 않아요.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